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회원이 한 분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분석을 요청했는데 상승은 언제 할까요? 상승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참 어려운 주식입니다. 주식 평가를 하면 삼성전자에 편입이 되면서 많이 올랐고 많이 오른 상태에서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 그래도 지금 위치가 너무나 초고평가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폭탄주는 아니에요. 왜냐면 삼성과 같이 성장할 게 뻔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초고평가 상태는 당당하게 그 가치가 될 거고요. 교차점이 있을 건데 지금의 위치는 비싸긴 비쌉니다. 하지만 성장은 분명하죠. 매수하려는 자들과 초고평가라는 투자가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데 그 교차점이 됐을 때 주식은 상승을 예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주도 매수할 마음이 없어요. 가치평가를 잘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일 년, 이 년 지켜보다가 그 위치가 됐을 때 매수를 할 생각이 생기지 지금은 전혀 그 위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회원입니다. 저도 일 번, 육 번까지 다 보유 중입니다. 선생님 육 번은 아직 공개를 안 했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공개를 했죠. 일 번은 한화시스템, 이 번은 두산에너빌리티, 삼 번은 에이치디 현대, 사 번은 한화, 그리고 오 번은 엘지화학. 이제 점점 멤버십 회원에서 제가 추천해서 이야기하면서 점점 기억이 안 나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다 개인적으로 운이 좋았는지 멤버십 방송하고 다 맞췄고 다 대박이 났죠. 시장을 압도적으로 이기면서 대박이 났고 육 번은 십일월 대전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공개를 안 했어요. 근데 추격 매수 금지 발동을 걸었죠. 그 얘기는 일 차 방어선은 이뤘고 십이 퍼센트대 이익을 나고 있죠. 육 번도 방심하지 않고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돈세영 회원님께서 레인보우토스를 고점에 물려 있는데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엄청 뜸을 들이네요. 저라면 멱살이라도 잡고 말렸을 건데 돈세영 회원 되기 전에 매수를 하셨나봐요. 매수를 하려면 돈세영 회원님이면 분석을 요청하고 확인사살하고 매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분석 부탁드려요. 방송 항상 잘 신청하고 있습니다. 방송 열심히 해주시고 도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관리도 잘하시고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종합분석을 하면 레인보우는 애매합니다. 타점이 매수 타점이 전혀 아니에요. 폭탄도 아니에요. 성장할 건 분명합니다. 삼성이 성장시킨 건 분명한데 너무나 그 바람에 많이 올랐어요. 저는 까놓고 지금 시가총액이 오조라면 삼 조 정도가 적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평가를 높게 해줘도 지금의 가치에서 오 조 아닙니까? 삼 조가 적정하지 않나. 저 같은 분석을 하신 분들은 매수할 마음이 전혀 없을 거예요.
너무나 고점에 매수했다는 것은 아마추어 같은 그런 매수였습니다. 두 번 다시 이렇게 아무리 좋아도 비쌀 때 매수하면 그거는 폭탄입니다. 하지만 성장한 거 분명하니까 시간이 됐을 때는 분명히 다시 상승은 할 거예요. 언제 상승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최고가는 사십이만 구천 원에서 지금 이십칠만 육천오백 원 많이 조정을 받았죠. 근데 돈세영이 분석했을 때 오조 삼천억대 아닙니까? 아직도 매우 비싸다. 적어도 삼 조 정도 내려와야 매력이 있다 생각하고요. 피비알이 사십 배예요. 보통 정상인 한국 기업들이 한 배입니다. 그럼 사십 배면 열 배도 아니고 사십 배면 너무나 비싸고, 피이알은 삼천오백구십 배. 야, 이거 열 배가 기준이에요. 근데 삼천오백구십 배 너무나 비싸지 않습니까? 배당금은 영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없죠. 외국인은 육 퍼센트대 갖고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절망은 빠지지 마세요. 언젠가 다시 상승은 분명히 합니다. 동사는 삼성전자가 찜에서 최대 주주가 됐죠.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된 겁니다. 협동 로봇을 하고 있고 의료용 로봇도 하고 로봇개도 만든다고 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도 진행 중이에요. 대주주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사십일 퍼센트, 오준호가 십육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대주주는 오십팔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유통 물량이 별로 없겠죠? 매출 구성을 보면 로봇이 칠십칠 퍼센트, 용역이 이십이 퍼센트, 그냥 로봇주입니다. 관계사 현황을 보면 특이점 없고 미국 현지 영업 협동 로봇 회사가 있어요. 의미하는 게 별로 없죠. 수출 구성을 보면 칠 퍼센트대, 십육 퍼센트대 조금 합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백삼십육억 이십삼 년, 백오십삼억 이십사 년, 백구십삼억 이십오 년, 이백팔십억입니다. 영업이익은 이 년 적자를 보다가 올해는 조금 흑자로 돌아설 것 같고요. 영업이익률은 십일 퍼센트대 나옵니다. 부채 비율은 매우 좋아요. 오 퍼센트대 거의 빚이 없는 거로 보이고, 유보율은 천이백억대 매우 양호하죠. 배당은 없어요. 이십오 년 이 분기를 보니까 매출액이 두 배로 성장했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적자입니다. 삼성에게 인수되면서 회사는 고속성장을 하는 게 맞긴 맞아요. 너무 절망에 빠질 필요는 없어요. 고평가는 고평가지만 성장은 엄청나게 할 것 같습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사십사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요. 영업이익은 흑자로 돌아섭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백오십팔 퍼센트 성장을 예상하고요. 영업이익은 뭐 두 배, 세 배로 뜨죠. 이십칠 년 삼백칠십육 퍼센트 성장을 예상하고 영업이익은 천삼백구십일억이 됩니다. 고속성장을 하죠. 지금 위치가 저는 삼 조까지 내려와야 된다 하지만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미래 성장이 확실하긴 합니다. 위치가 애매하죠. 그렇다고 고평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상승하기는 좀 부담스러우긴 해요. 지금의 위치는 아무도 모른다. 최근 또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어요. 로봇주에게는 수혜죠. 그 이유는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노동자들이 데모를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손해배상 청구가 제한이 되면서 노동자들이 난리 난리 칠 것 같은데 분위기는 로봇주로 눈길을 줍니다. 로봇주가 수혜가 파업이 없는 로봇주가 각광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노란봉투법 반사 이 로봇 자동화주 급등입니다. 그래서 소외된 주식은 로봇주, 자동화주 괜찮아요. 제가 자동화주 공개를 안 했는데 하나 물린 게 있어요. 최근 상승하더라고요. 여기서 고할까 뭐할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인보우는 이미 소문이 났지 않습니까? 이미 고평가고 애매합니다. 휴머노이드 삼 대 강국 전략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로봇주, 자동화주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로봇개와 삼성전자 분리, 스마트 씨싱 연결고리, 국내 기업 로봇개 상용화 유일하게 지금 도전 중이라고 합니다. 사족보행 플랫폼 삼성 스마트 씨싱과 결합해 시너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 로봇개가 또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 왜냐면 군사용으로도 사용하고 산업에서는 감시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레인보우가 성장할 건 분명해요. 기술 특례 상장 후 사 년 만에 시총은 열세 배가 상승했죠. 주식이 성장해서 상승한 게 아니라 삼성전자 인수함으로 상승을 했어요. 근데 분명한 건 삼성전자가 성장을 시킬 거는 분명해요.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도 없고 매수 타점 위치가 중요한데 지금 위치는 애매하지 않나. 로봇이 바람이 불긴 했어요. 저는 솔직히 지금의 위치가 하락한다, 상승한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애매합니다. 레인보우가 급등을 함으로써 임원이 고가의 매도를 해서 백이십사억 현금화했답니다. 내부자가 매도는 주식의 고점을 의미합니다. 제가 봐도 고점인데 임원은 얼마나 더 알겠습니까? 그래서 매도를 했다는데 이건 단기적인 악재예요. 치명적인 악재는 아니고요. 내부자가 매도했다는 건 고점을 자기들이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희망적인 얘기는 삼성전자와 손잡은 레인보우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을 박차를 가할 거예요. 국내 최초 이족 보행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데 미래를 보는 사람 아닙니까? 결국엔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공장에 노란봉투법도 통과됐고 일반 생산적인 노동에 로봇이 바로 투입이 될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가 어마어마한 회사 아닙니까? 삼성전자 반도체 회사, 이차전지 회사 이쪽에 레인보우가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이 바로 투입을 예상합니다. 그리고 수출도 할 수도 있겠죠. 조정을 받을 때 매수를 한다면 장기적인 미래는 매우 성장성이 분명한 건 맞아요. 근데 매수 타점이 언제냐, 바닥은 언제냐, 지금 타점은 아무도 모른다. 그게 결론입니다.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오조 삼천육백사십일억에 삼성전자에 편입이 되면서 주식이 너무나 올랐죠. 이십칠 년 영업이익으로 가치를 평가하겠습니다. 이십칠 년 매출이 고속성장 삼백칠십육 퍼센트 성장을 예상하고 했거든요. 근데 가치평가를 해봤더니 일조 삼천억 정도가 나옵니다. 삼조면 매수가 가능하다. 지금은 너무나 고평가 상태고 애매하다. 한 삼조 정도 위치면 더 이상 하락은 안 할 것 같아요. 고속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고평가라도 성장 속도가 너무 세기 때문에 주식은 삼 조 근처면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은 선수들은 지금 단가는 애매합니다. 한 번 더 하락을 기다리고 있는데 성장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의 이십칠만 육천오백 원 더 이상 하락 안 할 수도 있어요. 하락한다, 상승한다 애매하고요. 분명한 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에 편입이 되면서 고속 성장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매수하신 거는 아마추어 같은 매수죠. 저는 매수 안 합니다. 너무나 고평가이기 때문입니다. 시가총액을 볼 줄 알으셔야 돼요. 자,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바닥에서는 삼성전자 인수하고 조정을 받았다 하지만 천오백 퍼센트 터졌습니다. 기본적인 매출과 이게 너무 적어요. 하지만 삼성전자의 미래의 예측을 볼 때 구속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은 좀 시간이 필요하지만 하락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지속적인 수평으로 갈 수도 있겠죠. 시간이 지날수록 회사는 성장을 계속하지 않습니까? 이 타점이 갖춰질 때 주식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 절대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점에 잡은 사람들은 뭡니까? 고점이 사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까? 불나방입니다. 아니, 삼성전자에 매수됐다 해도 시가총액이 이때면 거의 십 조가 다 된 건데 아무리 회사가 로봇 만들어서 대박이 난다 해도 십 조 근처에 주식을 매수했다는 거는 아니죠. 그래서 시가총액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도 선생님은 한 주도 매수할 마음이 없잖아요. 아무리 성장성이 확실하다고 해도 주식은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저는 매수할 생각이 없고, 그 변곡점에 왔을 때 저는 지금의 위치가 삼 조 근처 왔을 때 매수할 만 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비싸다는 사람과 성장성만 보는 사람이 서로 교차될 타점이 매수 타점이라 생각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하신 분들 할 수 없습니다. 기다려야죠. 물타기도 빨리 하지 마세요. 좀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서 매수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행인 게 나라를 위해서는 노란봉투법이 통과된 게 불행이지만 레인보우를 봤을 때는 노란봉투법이 통과된 게 로봇주가 바람이 불 수 있기 때문에 또 미처 상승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 아무도 모르지만 가치평가를 하는 투자가들은 매수를 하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주식은 상승을 예상합니다. 이 년 뒤에는 상승하겠죠. 애매합니다. 돈세영 여러분들, 오늘도 긍정적인 사고로 경제적인 자유를 우리는 만들 수 있다는 꿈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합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